이재명 시장께 질의드리겠습니다. 그럼 7분인가요?
네.
그 성남시 거주 24세 지급된 청년 배당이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 찾아보니까 SNS상에서 상품권을 현금화하거나 연인과 데이트, 자전거 구입, 가방 구입, 블루투스 구입 이런 것들이 사례들이 발생됐습니다. 물론 일부의 사례일 수 있습니다. 본질은 이렇습니다. 국민들이 피땀 흘려 번 좋은 사회 서비스 하라고 세금으로 내는 건데 사회 서비스에도 좋은 방식이 있다는 거죠. 그런데 왜 청년을 이렇게 의심하게 하는 행정 서비스를 하느냐 이것입니다. 청년 배당 상품권 물론 받는 사람이야 좋습니다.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돈이니 누가 안 좋아할 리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거 아십니까, 시장님? 내가 하는 무상복지다 대대적으로 홍보하고 계시지만 이 24살 청년들에게 준 돈, 어떻게 보면 25살 청년들에게는 내가 첫 일자리를 갖고 열심히 일해서 번 돈으로 나가는 세금일 수 있다는 겁니다. 왜 청년층의 분열을 조장하는 행정서비스를 하느냐라는 이야기고요. 그리고 무상복지라고 천명하시는데 어떤 인터뷰에서 복지는 공짜가 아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공짜 아니죠. 세금으로 내시는 홍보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무상복지라고 하는 이 홍보잔치도 그만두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회서비스, 좋은 서비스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좋은 사회서비스라고 하는 건 명분, 목표, 그거에 대한 달성 효과들이 명확한 사업을 좋은 사회서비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돈을 지급하는 방식은 어떻게 보면 가장 쉽게 떠올릴 수 있는 행정서비스입니다. 만약 이게 가장 좋은 사회서비스라고 한다면 실상 우리나라 공무원도 다 필요 없습니다. 세금 다 걷어서 그냥 나눠주는 공무원 몇 분만 있으면 되니까요. 정말 청년들이 꿈꾸고 일하기 위해 고안한 가장 효과적인 행정서비스라고는 생각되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청년들 취업 역량 강화를 위해서 필요하다고 배당 말씀하셨는데요. 취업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좋은 사회서비스 얼마든지 구현할 수 있습니다. 뭐 매칭 서비스든 컨설팅이든 뭐 전담 콜센터 등을 만들 수도 있고요. 이런 좀 머리를 좀 더 써서 고민하는 행정 서비스를 구현하는 것이 더 옳지 않겠습니까?
네.
네, 말씀하십시오.
제가 대답해도 될까요?
네.
네. 좋은 지적이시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우리 신보라 의원님한테 제가 이 말씀을 꼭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좋은 정책이 있으면 저한테 주십시오. 제가 하겠습니다. 지금 이것보다 더 나은 정책이 있으면 제가 하지요. 제안 주시면 고맙겠고요. 대한민국 정부에서 과연 청년들의 복지 향상이나 아니면 취업 지원을 위해서 실제 뭘 했느냐. 과연 청년들이 과연 기성세대보다도 더 나은, 옛날로 치면은 그야말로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해도 괜찮은 그런 세대냐. 우리 신보라 의원님은 의원님 되셨으니까 이미 기득권 사회에 들어오셨지요. 그러나 분명하게 말할 것은 대한민국 사회에서 청년들은 이미 역사상 가장 어려운 취약계층이 되고 말았습니다. 기성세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신규 세대, 청년 세대도 이미 우리는 아버지 세대보다 더 상황이 나쁠 거라고 생각하지요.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우리 정부에서 또는 국가 차원에서 한 정책들은 실제 뭐 2년 동안에 어디 뭐 취업을 하면 한 달에 50만 원씩 지원하는 뭐 그런 정책들도 해봤고 여러 가지 정책을 했습니다만 청년들이 대한민국을 헬조선이다, 탈출하고 싶다고 말하는 이 현상은 결코 개선되지 않았거든요. 더 나빠졌습니다.
즉, 그 부분은 다 공통적인 내용이니까요.
잠깐만요. 그래서 성남시는 청년들 위한 정책을 뭔가는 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 거는 정부는 서민 증세하고 국가 빚 늘려가면서 복지들 축소해갔지만 성남시는 정해진 세금 잘 관리해서 빚 갚고 정부 지원 받지 않고 그 빚내지 않으면서 세금 아껴서 새로운 복지 정책을 만들었고 그중에서 노인복지, 그다음에 보육복지, 교육복지 이런 거 다 하고 난 마지막 단계에 청년복지로 이거 청년배당 시작했거든요.
아유.
그런데 만약에 저희가 예산을 아껴서
네, 간단하게 답변해 주셨. 네.
그러면 정부에서 하는 것처럼 4대강처럼 강연합하고 또는 자원 외교한다고 마구 낭비하고 또는 방위비리처럼 쓸데없는데 돈 쓰고 하는 것보다는 이 아낀 돈을 국민들한테, 우리 세금 내는 국민한테 되돌려주는 게 잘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논지를 흐리는 답변이시고요. 간단히 한마디로 정리해 주십시오. 네. 그러니까 되돌려주는 방식이 현금으로 되돌려준다는 게 좋은 행정 서비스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방식에 제가 그 말씀 아까 질문하신 거를 지금 제가 답변하고 있는 중이에요.
이 정도로 답변 듣겠습니다.
써놓고 순서대로. 그 말씀. 그러니까 그러면 왜 하필 현금을 주는 거냐? 현금을 주지 않고 청년들에게 실제로 도움이 되는 정책을,
제 질의 순서에 원래 뒤에 말씀드리려고 했던 걸 지금 다 배려를 하셔서 하는 거니까요.
아니 질문하신 걸 제가 답하는 중인데 아까 저는 질문 엄청나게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질의 끝에 답변을 드리려고 요구했던 건데 제 질의 시간이 없어지니까요.
아, 그래요? 그럼 이따가 하겠습니다. 이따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참고인 질의 좀 드릴게요. 시간을 너무 많이.
신보라 위원께서는 제가 시간을 나중에 또 드리겠습니다.
네.
나머지 시간을 한 2분을 더 드릴 테니까요.
네.
나중에 쉬었다 하셔도 되고.
어쨌든 질의가
네. 제가 더 드리겠다고요. 아니, 왜 그러냐면 아까 저희 회의 시작 전에 간사들끼리도 이재명 증인에 대해서는 먼저 저 질문하실 의원님들이 다 하고 먼저 보내고 나서 그 다음 또 진행하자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질의한 시간만큼은 보다 더 많은 답변 시간을 지금 갖고 너무 편하게 말씀을 하셔서 제가 답변을 하는 건 답변 시간은 제가 질의한 시간보다 지금 더 많은 시간을 쓰시고 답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제가 충분하게 배려하겠습니다. 충분하게 시간 드리겠습니다.
근데 <laughs> 4대강이 어쩌고 저쩌고 논점을 흐리는 방식으로 답변하지 마시고요.
아니, 논점 흐리는 게 아니라 제가 아낀 예산을 어디다 쓸까를 물어본 거예요.
제가 좋은 행정 서비스 하라는 것과
예산을 아껴서 어디다 쓸까요?
네, 자, 이렇게 하시죠.
1분 안에 정리해서 말씀해 주십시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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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하고요.
네, 뭐 1분이
한 가지만 더 주십시오.
나중에 5분 더 드릴게요.
네.
아니, 다른 참고인 할 때는 5분 더 드리겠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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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일단 마무리를 해 주십시오.
네, 제가 답변할 시간을 위원장님께서 정해 주실 테니까요.
이재명 증인에 대해서는. 네.
그래서 아까 말씀 많이 드리면, 그러면 시는 자치단체들은 세금을 자체적으로 책정할 권한도 없는데 이미 정해진 예산을 가지고 최대한 아껴서 어디다 쓸 것이냐 결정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저희가 예산을 많이 아껴서 빚 갚고 그다음에 여력이 생겨서 그걸 이런저런 복지하다가 또 더 아껴서 또 여력을 만들었으면 그거를 그러면 과거로 되돌아가서 토목공사나 쓸데없는 예산 낭비하라고 권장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거를 저희가 기존에 꼭 필요한데 노인복지, 보육복지, 교육복지, 장애인복지 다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 순위로 뒤에 밀려있던 새로운 복지들을 한 거예요. 청년도 마찬가지란 말이죠. 우리가 성남시가 지출하는 복지 예산 약 6천억 가까이 중에서 노인복지는 30 몇 프로 되지만 사실 청년복지는 1%가 안 됩니다. 그런데 요거 해봤자 1% 겨우 넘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왜 현금을 주느냐 할 게 아니라 현금을 주지 않는 다른 방식들이 정말로 유용한 방식이 있으면 그걸 안 할 리가 없지 않습니까?
네.
그러나 이 현금을 지원하는, 그것도 지역 상품권을 지원해서 지역 경제에 도움을 주는 방식은 청년도 만족하고 지역 소상공인들도 다 만족하는 정책이기 때문에 저한테 왜 현금을 주냐라고 만약에 말한다면 또 깡 왜 하게 만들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현금 주는 것보다는 지역 상품권을 줘서 한 바퀴라도 반드시 더 회전하게 하는 거 더 잘하는 거잖아요. 거기서 생기는 약간의 부작용을 가지고 마치 침수봉도에서 이게 심각한 문제가 있는 것처럼 하는 건 저는 옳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네, 이제 마무리를 해 주십시오.
마지막으로
네.
이걸 제가 홍보수단으로 썼다고 말씀하시는데 이거 홍보수단으로 쓴 게 아니고요. 복지 지출을 한 겁니다. 대체적으로 보면 국민들한테 복지 많이 하면 국민 나태해진다 이런 생각하는 분 계시던데 복지를 늘리는 거는 헌법 34조 2항에서 정한 국가의 의무고 세금을 내는 국민의 권리죠. 필수 비용을 최소한으로 줄여 쓰고 최대한으로 아껴서 국민의 삶을 개선하는 데 지출하는 건 칭찬받아 마땅한 일인데 제가 왜 이걸 가지고 포퓰리스트는 이런 비난을 받는지 저는 이해가 전혀 되지 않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자, 우리, 네, 우리 신보라 위원님의 질의는 마치도록 하고, 이재명 증인에 대해서 질의하실 위원님 계십니까?
다른 내용으로 말씀하시는데요.
네, 안 계시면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다음은 강병원 위원 질의 신문하십시오.
대표적인 공정공법을 기준으로 하는 표준 품셈이 있죠.
네.
예. 저는 이것이 우리나라 건설업계 뿌리 깊은 관행을 깨는 힘들지만 꼭 필요한 일이라고 본의원도 같이 동조하거든요. 근데 정부는 완전 300억 미만의 공사에 한해서라고 주장하지만 사실상 지자체에서 300억 이상 공사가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엄청난 예산 낭비를 불러올 수 있기 때문에 성남시가 앞장서서 공사비 내역 등을 투명하게 공개해서 혈세로 진행되는 공사비 거품을 바로 잡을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고 예산 절감 효과가 명백한데도 정부가 표준 품세 도입을 주장하는 이유 뭐라고 생각하는지 하고요. 그리고 청년수당에 대한 그거에 대한 충분한 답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첫째로 정부는 지방자치단체들의 재정이 매우 어려운 것을 알면서도 계속 지속적으로 지방자치단체에 대한 재정 부담을 전가해왔습니다.
네, 말씀하세요.
아시는 것처럼 중앙정부가 지방자치단체에서 떠넘겨서 중앙정부가 스스로 인정하는 금액만 해도 재정 부담 떠넘긴 거 4조 7천억, 돈 안 주고 국가사무 떠넘긴 거 2조 원, 그래서 무려 6조 7천억에 이르는데, 이러다 보니까 각 지방자치단체가 정부의 교부세에 의존하면서 자율성을 거의 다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중앙정부의 지방자치단체에 대한 장악력은 높아졌지만 자치단체들의 자율성은 떨어지면서 예산 집행의 효율성이 현저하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만 예를 들면 그중에 하나가 교부세를 받다 보니까 지방자치단체가 예산을 아끼면 정부에 반납해야 되고 계속적으로 아끼면 다음 해부터 지원금이 줄어듭니다. 이걸 교부세 역설이라고 얘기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전국의 대부분의 자치단체들은 많이 쓰는 데는 많이 받고 적게 아끼면 적게 받는 이런 황당한 일이 벌어졌는데, 이번에 지방재정 개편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지방자치단체 중에서 정부 교부세 지원받지 않는 자치단체 7개를 탄압을 해서 약 5천억 정도를 뺏으면서 또 3개가 정부의 교부세에 의존하는 자치단체로 전락했습니다. 이게 첫 번째 문제고, 두 번째는 지방자치단체들이 자체 재원을 가지고 복지사업을 하는 것을 끊임없이 막고 있습니다. 확대도 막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이미 하고 있는 것들도 일괄적으로 포기하도록 정부가 지시를 했거든요. 근데 거기에 하나 덧붙여서 최근에 나온 것이 복지 지출은 줄이라고 강요하면서 공사비는 많이 주라고 하는 이 황당무계한 지시를 예규로, 그것도 법규의 형태로 만들어서 전국의 자치단체에 강요하고 있는 거죠.
결론은 주민들이 내는 주민세, 예를 들면 지방세 이런 것들을 해당 지역 주민들의 복리 증진에 사용하는 것을 억제하면서 그 돈으로 건설업체들의 어려움을 타개하기 위해서 시중에서 거래되는 단가보다 훨씬 더 공사비를 많이 줘라고 하는 이런 지시를 한 거는 저는 건설업계와 현 정부의 유착관계라고 판단할 수밖에 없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정부가 가진 권한을 지방자치단체 또는 국민의 편익 증진, 자율성 확대 이런 쪽으로 좀 사용돼야 되는데 이게 사적 이익이나 또는 특정 집단들의 이익을 위해서 국민의 이익을 희생하는 이런 방식으로 가는 거는 지방자치를 훼손하는 것인 동시에 정말로 국민들의 주권 원리를 무시하는 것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저 증인께서는 가급적 발언을 좀 압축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그리고 마지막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아, 5분 안에 쓰시는 거니까.
네.
네, 말씀하세요. 네.
지금 현재 정부에서 100억 이하 공사만 따져도 23조 원이고 이게 8% 정도의 과다 지급되는 금액을 따지면 1조 6천억이 넘는데 저희 성남시에서 예산을 아껴가지고 공사비도 아끼고 해서 하고 있는 소위 3대 무상복지라고 하는 거, 이 전국으로 다 확대해도 1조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 공사비, 관급 공사비만 정상적으로 집행되게 하더라도 전국의 자치단체들은 재출산으로는 약 5천억 가까이 예산을 절감하게 되는데 이거를 왜 건설업체에 많이 주게 해서 복지 지출은 줄이게 하는지 납득하기 어렵고, 마지막으로 이 말씀만 하나 꼭 드리고 싶습니다. 이 공사비 과다 지출 강요로 생기는 연간 손실, 재정 손실이 1조 6천억인데 이것만 가지면 우리 성남시가 그 논란 많은 그 3대 복지 이거를 전국에 다 확대하고도 6천억이 남아가지고 성남시립의료원 1년에 3개씩 지을 수 있다. 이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 청년 수당에 대해서도
네, 성남시는 수당이 아니라 청년 배당을 하고 있는데 이제 연간 100억 수준이고요. 이걸 전 국민에게 확대해도 결국은 다 해봐야 6천억 정도밖에 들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 공사비 쓸데없이 지출되는 거에 3분의 1이면 다 커버할 수 있는 거죠.
네, 1분 내에 이제 끝내 주십시오. 네.
제 시간 쓴 거예요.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거 아십니까, 시장님? 내가 하는 무상복지다 대대적으로 홍보하고 계시지만 이 24살 청년들에게 준 돈, 어떻게 보면 25살 청년들에게는 내가 첫 일자리를 갖고 열심히 일해서 번 돈으로 나가는 세금일 수 있다는 겁니다. 왜 청년층의 분열을 조장하는 행정서비스를 하느냐라는 이야기고요. 그리고 무상복지라고 천명하시는데 어떤 인터뷰에서 복지는 공짜가 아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공짜 아니죠. 세금으로 내시는 홍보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무상복지라고 하는 이 홍보잔치도 그만두셔야 할 것 같아요. 이재명 시장께 질의드리겠습니다. 그럼 7분인가요?
네.
그 성남시 거주 24세 지급된 청년 배당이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 찾아보니까 SNS상에서 상품권을 현금화하거나 연인과 데이트, 자전거 구입, 가방 구입, 블루투스 구입 이런 것들이 사례들이 발생됐습니다. 물론 일부의 사례일 수 있습니다. 본질은 이렇습니다. 국민들이 피땀 흘려 번 좋은 사회 서비스 하라고 세금으로 내는 건데 사회 서비스에도 좋은 방식이 있다는 거죠. 그런데 왜 청년을 이렇게 의심하게 하는 행정 서비스를 하느냐 이것입니다. 청년 배당 상품권 물론 받는 사람이야 좋습니다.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돈이니 누가 안 좋아할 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회 서비스, 좋은 서비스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좋은 사회 서비스라고 하는 건 명분, 목표, 그거에 대한 달성 효과들이 명확한 사업을 좋은 사회 서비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돈을 지급하는 방식은 어떻게 보면 가장 쉽게 떠올릴 수 있는 행정 서비스입니다. 만약 이게 가장 좋은 사회 서비스라고 한다면 실상 우리나라 공무원도 다 필요 없습니다. 세금 다 걷어서 그냥 나눠주는 공무원 몇 분만 있으면 되니까요. 정말 청년들이 꿈꾸고 일하기 위해 고안한 가장 효과적인 행정 서비스라고는 생각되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청년들 취업 역량 강화를 위해서 필요하다고 배당 말씀하셨는데요. 취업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좋은 사회 서비스 얼마든지 구현할 수 있습니다. 뭐 매칭 서비스든 컨설팅이든 뭐 전담 콜센터 등을 만들 수도 있고요. 이런 좀 머리를 좀 더 써서 고민하는 행정 서비스를 구현하는 것이 더 옳지 않겠습니까?
네.
네, 말씀하십시오.
제가 대답해도 될까요?
네.
네. 좋은 지적이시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우리 신보라 의원님한테 제가 이 말씀을 꼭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좋은 정책이 있으면 저한테 주십시오. 제가 하겠습니다. 지금 이것보다 더 나은 정책이 있으면 제가 하지요. 제안 주시면 고맙겠고요. 대한민국 정부에서 과연 청년들의 복지 향상이나 아니면 취업 지원을 위해서 실제 뭘 했느냐. 과연 청년들이 과연 기성세대보다도 더 나은, 옛날로 치면은 그야말로 젊어서 고생을 사서도 해도 괜찮은 그런 세대냐. 우리 신보라 의원님은 의원님 되셨으니까 이미 기득권 사회에 들어오셨지요. 그러나 분명하게 말할 것은 대한민국 사회에서 청년들은 이미 역사상 가장 어려운 취약계층이 되고 말았습니다. 기성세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신규 세대, 청년 세대도 이미 우리는 아버지 세대보다 더 상황이 나쁠 거라고 생각하지요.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우리 정부에서 또는 국가 차원에서 한 정책들은 실제 뭐 2년 동안에 어디 뭐 취업을 하면 한 달에 50만 원씩 지원하는 뭐 그런 정책들도 해봤고 여러 가지 정책을 했습니다만 청년들이 대한민국을 헬조선이다, 4대강처럼 강연합하고 또는 자원 외교한다고 마구 낭비하고 또는 방위비리처럼 쓸데없는데 돈 쓰고 하는 것보다는 이 아낀 돈을 국민들한테, 우리 세금 내는 국민한테 되돌려주는 게 잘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건 논지를 흐리는 답변이시고요. 간단히 한마디로 정리해 주십시오. 네. 그러니까 되돌려주는 방식이 현금으로 되돌려준다는 게 좋은 행정 서비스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방식에 제가 그 말씀 아까 질문하신 거를 지금 제가 답변하고 있는 중이에요.
이 정도로 답변 듣겠습니다.
써놓고 순서대로. 그 말씀. 그러니까 그러면 왜 하필 현금을 주는 거냐? 현금을 주지 않고 청년들에게 실제로 도움이 되는 정책을,
제 질의 순서에 원래 뒤에 말씀드리려고 했던 걸 지금 다 배려를 하셔서 하는 거니까요.
아니 질문하신 걸 제가 답하는 중인데요. 아까 저는 질문 엄청나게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질의 끝에 답변을 드리려고 요구했던 건데 제 질의 시간이 없어지니까요.
아, 그래요? 그럼 이따가 하겠습니다. 이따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참고인 질의 좀 드릴게요. 시간을 너무 많이.
신보라 위원께서는 제가 시간을 나중에 또 드리겠습니다.
네.
나머지 시간을 한 2분을 더.
네. 이야기고요. 그리고 무상복지라고 천명하시는데 어떤 인터뷰에서 복지는 공짜가 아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공짜 아니죠. 세금으로 내시는 홍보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무상복지라고 하는 이 홍보잔치도 그만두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회서비스, 좋은 서비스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좋은 사회서비스라고 하는 건 명분, 목표, 그거에 대한 달성 효과들이 명확한 사업을 좋은 사회서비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돈을 지급하는 방식은 어떻게 보면 가장 쉽게 떠올릴 수 있는 행정서비스입니다. 만약 이게 가장 좋은 사회서비스라고 한다면 실상 우리나라 공무원도 다 필요 없습니다. 세금 다 걷어서 그냥 나눠주는 공무원 몇 분만 있으면 되니까요. 정말 청년들이 꿈꾸고 일하기 위해 고안한 가장 효과적인 행정서비스라고는 생각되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청년들 취업 역량 강화를 위해서 필요하다고 배당 말씀하셨는데요. 취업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좋은 사회서비스 얼마든지 구현할 수 있습니다. 뭐 매칭 서비스든 컨설팅이든 뭐 이재명 시장께 질의드리겠습니다. 그럼 7분인가요?
네.
그 성남시 거주 24세 지급된 청년 배당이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 찾아보니까 SNS상에서 상품권을 현금화하거나 연인과 데이트, 자전거 구입, 가방 구입, 블루투스 구입 이런 것들이 사례들이 발생됐습니다. 물론 일부의 사례일 수 있습니다. 본질은 이렇습니다. 국민들이 피땀 흘려 번 좋은 사회 서비스 하라고 세금으로 내는 건데 사회 서비스에도 좋은 방식이 있다는 거죠. 그런데 왜 청년을 이렇게 의심하게 하는 행정 서비스를 하느냐 이것입니다. 청년 배당 상품권 물론 받는 사람이야 좋습니다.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돈이니 누가 안 좋아할 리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거 아십니까 시장님? 내가 하는 무상복지다 대대적으로 홍보하고 계시지만 이 24살 청년들에게 준 돈 어떻게 보면 25살 청년들에게는 내가 첫 일자리를 갖고 열심히 일해서 번 돈으로 나가는 세금일 수 있다는 겁니다. 왜 청년층의 분열을 조장하는 행정서비스를 하느냐라는 전담 콜센터 등을 만들 수도 있고요. 이런 좀 머리를 좀 더 써서 고민하는 행정서비스를 구현하는 것이 더 옳지 않겠습니까?
네.
네, 말씀하십시오.
제가 대답해도 될까요?
네.
네. 좋은 지적이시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우리 신보라 의원님한테 제가 이 말씀을 꼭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좋은 정책이 있으면 저한테 주십시오. 제가 하겠습니다. 지금 이것보다 더 나은 정책이 있으면 제가 하지요. 제안 주시면 고맙겠고요. 대한민국 정부에서 과연 청년들의 복지 향상이나 아니면 취업 지원을 위해서 실제 뭘 했느냐. 과연 청년들이 과연 기성세대보다도 더 나은, 옛날로 치면은 그야말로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해도 괜찮은 그런 세대냐. 우리 신보라 의원님은 의원님 되셨으니까 이미 기득권 사회에 들어오셨지요. 그러나 분명하게 말할 것은 대한민국 사회에서 청년들은 이미 역사상 가장 어려운 취약계층이 되고 말았습니다. 기성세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신규 세대, 청년 세대도 이미 우리는 아버지 세대보다 더 상황이 나쁠 거라고 생각하지요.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우리 정부에서 또는 국가 차원에서 한 정책들은 실제 뭐 2년 동안에 어디 뭐 취업을 하면 한 달에 50만 원씩 지원하는 뭐 그런 정책들도 해봤고 여러 가지 정책을 했습니다만 청년들이 대한민국을 헬조선이다, 탈출하고 싶다고 말하는 이 현상은 결코 개선되지 않았거든요. 더 나빠졌습니다.
즉, 그 부분은 다 공통적인 내용이니까요.
잠깐만요. 그래서 성남시는 청년들 위한 정책을 뭔가는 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 거는 정부는 서민 증세하고 국가 빚 늘려가면서 복지들 축소해갔지만 성남시는 정해진 세금 잘 관리해서 빚 갚고 정부 지원 받지 않고 그 빚내지 않으면서 세금 아껴서 새로운 복지 정책을 만들었고 그중에서 노인복지, 그다음에 보육복지, 교육복지 이런 거 다 하고 난 마지막 단계에 청년복지로 이거 청년배당 시작했거든요.
아유.
그런데 만약에 저희가 예산을 아껴서
네, 간단하게 답변해 주셨. 네.
그러면 정부에서 하는 것처럼